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지수입니다. 십칠 년 동안 대기업 과장으로 일하면서도 명절엔 시댁에서 삼 일 밤을 새워 궁중 잔치 같은 상을 홀로 차렸답니다. 하지만 제사 후 제 몫은 늘 찬밥 신세, 아니 끓인 라면이었어요. 배가 고파서 먹기는 했지만 속으로는 늘 울었죠. 음식을 다 만들면 다음날 시누이들이 보낸 가방 네 다섯 개씩 들고 와 싹 쓸어가는 게 일과였어요. 시누이들은 저에게
예, 며느리는 이 집 일꾼이지 가족은 아니야.
라는 모욕적인 말도 서슴지 않았고요. 결국 저는 과로로 쓰러졌어요. 겨우 일어나니 시누이들이
며느리는 아프면 안 되는 거 아냐?
라며 저를 또 비난하더군요. 보다 못한 남편이 처음으로 폭발해서 그들의 차에 음식을 집어 던졌어요. 집안이 난리가 났죠. 친척들이 모두 남편을 비난할 때 시아버님이 변호사를 데리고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유언장을 공개하셨죠.
서울 백억 빌딩 며느리 김지수에게 전량 상속한다.
모두가 경악했어요. 시아버님은 십칠 년간 제가 당한 착취를 모두 기록한 육필 일기와 씨씨티비를 증거로 내미셨어요.
너희는 며느리의 노동력을 착취한 외부인일 뿐이다. 상속에서 제외한다.
라는 말에 시누이들은 무너졌답니다. 과연 이 이야기의 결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영상 아래에 있는 제목을 눌러주세요.